하이,
이요.
하이.
또 나 죽이려고?
아니요. 저 캐거, 저 캐거,
나, 나, 아, 캐거.
저 캐거예요. 알았죠?
근데 왜 계속 쫓아와요?
아니, 저 캐거라고요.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냐고요.
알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안 들려요?
아니요, 들려요.
<laughs>
대답해라, 엄마.
근데 왜 계속, 왜 계속 먹을 것처럼 저한테 붙어 있어요?
아니, 저 죽으면, 알았죠? 변호해줘야 돼요. 알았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나만 죽여! 헐. 그 아무도 없는겨.
아,
어?
어?
어디에서 나왔어요?
어딘가요?
아, 이거 지금,
어디, 전문업자인가?
지금 피라미드 우측이었거든요?
여기 좋지.
피라미드 가운데에서 우측이었는데, 이게 이켄신님이 지금 이거를 그거 했는데, 이켄신님이 저거, 저거 당했네. 말이 없잖아, 지금.
침묵?
에, 에, 그거 당했나 보다.
음.
동현 여친이네.
그게 뭐지? 그러면 군기반장?
나 왜?
나 엄청 무섭게 따라왔잖아.
그게 뭔지 모르겠다. 군기반장이야?
네, 군기반장이 입막음 당하는 거예요.
기반장?
아,
아, 근데 맵 너무 어렵다. 아무것도 모르겠네.
나 아닌데.
어, 맵이 진짜 어렵네.
그냥 한 바퀴 돌아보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겠네.
어.
yasuri, 니 뭔데?
근데 이게, 어? 나는 그거지. 예. 아니, 근데 저거 뭐지? 그거일 수도 있잖아. 헤이롱님이 캐나다 거의 이런 거 아니야?
캐거?
아, 아니, 아니, 아니다. 캐거는 아닌, 아닌 거 같다. 내가 캐거인 사람 알거든.
어?
아,
나도 캐거인 사람 아는데.
어, 그래서 헤이로인 캐거는 아니라서
나만 몰라?
왜 난 왜?
혜진이는 아님.
어, 어, 그렇다 이 말이지.
아, 이거 동현아치 같은데, 내 생각에.
어?
나 아닌데?
아, 맨 마지막에
아, 근데
근데,
사부님도 나 겁나 따라왔는데?
이거 집,
근데
나 진짜
아니 이거
나랑 이켄신이랑
아니.
근데 직업,
같이 있었는데, 나, 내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돌자마자 바로 신고를 때렸는데.
아니 이거 근데 직업을 알 수 있는 게 없잖아.
어떻게 캐거라고 단정 짓는 거지?
근데 건너뛰기 하면 누구 투표한지 보이니까 그 사람을 보면 돼요. 이캐시.
아, 이거 그 숨김.
아, 우리가 건띠 하면 뭐.
그러니까 저희가 다 건너뛰기를 하면 이캐시 혼자 누군가를 투표했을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똑똑하다.
뭔?
아, 성덕이다.
어, 성,
어, 뭐야?
성덕? 감사, 감사.
어허. 근데 일단 우리 두 명인 거니까.
성덕님을 조심하세요, 다들. 다들 성덕님을 조심하세요. 동현여친, 나 죽이지 마.
응. 나 아니야.
<laughs> 귀, 귀여워.
나 지금 밥 먹고 있어.
yasuri hi.
응? 떡기님 뭔데?
내가 캐거임.
아, 그래. 직업을 알 수 있는 게.
아, 나 진짜 성당님이에요. 종 울리러 가야 돼요.
제가 그래도 잘 밝혀줬죠.
종 어디? 그러니까 종, 어- 종 밑에 있네. 종, 종, 종. 따라와요, 조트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시간 남았어. 성당님 갑시다.
네.
저 왜요?
오.
제가 성당님을 만났거든요. 이 앞판에서 성당님만 만났거든요.
근데 나는 이거는 살짝 의심인데
예. 예.
이반장 당한 척하고 그냥 찍은 거 아닐까 하긴 한데 그렇다
와,
아니, 아니,
치고는
나 진짜,
잠깐만.
또 성덕이 성덕이 아무것도 안 해.
와.
결론을.
아니, 나 성당님만 만났거든, 이 앞판에. 근데 침묵을 당한 줄도 모르고 열심히 혼자 떠들고 있었네, 나.
아하, 그러면은,
저만 만났다고요?
예, 이 앞판에.
아, 아니, 그러면 헤이롱이 쾌거 아니야?
아니요, 캐거는 제가 알아요. 다른 사람인걸.
누군데요?
그건 비밀이죠.
말하면 안 되죠.
암살자 있을 수 있잖아요.
암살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 성당님 그럼 지금 뭔데요?
저는 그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제가 죽으면, 만약에 제가 죽으면 yasuri가, yasuri가 그거 두 번째 우리, 알았죠?
저거 뭐고, 한당주의자.
알겠습니다.
어?
아, 이렇게 저거 가는 거예요? 결정 난 거예요?
일단 성덕님으로 그러면.
일단 성당님 가세요, 여러분.
일단 성덕님하고 야수가 두 번째 우리, 알았죠?
네.
다들? 기억해요?
어, 눌렀는데 왜 투표가 안 돼?
<laughs> 펠리컨이다.
아,
<laughs> 여러분, 종,
<laughs> 나 바보짓 했어?
펠리,
조트롤님 종 바로 올려줘요.
아, 알았어요.
펠리컨이요.
펠리컨은 건너뛰기밖에 못해요.
죽여야 돼.
아, 이거 왜 안 알려주는데?
아,
와, 오리 둘이가 나 죽였네.
귀엽,
오리 둘이가 나 죽였네.
귀엽네?
예.
귀엽다.
아, 오빠! Welcome to 저 세상.
하이, 하이, 저 세상.
아, 또 혜진이가 또 우연히 딱 오빠밖에 안 만났네. 재밌거요.
그러니까. 하필 또, 하필 또 그렇네.
어?
저희 펠리컨
나 일로 와봐. 나 한 번만 먹어보자.
야, 떡기, 떡기, 떡기.
종 올려줘요, 종, 종.
한 번 먹어보자. 가만히 있어봐. 잡아볼게.
종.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봐.
아, 떡기, 떡기, 와봐, 와봐.
아, 왜?
아, 한 번 잡아 먹어보자.
난 먹, 난 먹히기 싫어. 난 먹히기 싫어. 아!
개빡, 뭐,
나 종 못 올려, 종 올려줘요. 종.
아, 진짜 개빡이네.
어?
아, 먹혔다.
먹혔어.
야미.
그, 일단은, 날리고 시작하자.
동현 여친.
어.
동현 여친부터 보고.
아, 그럼 이거 내가 막 잡아먹고 다녀도 되는 거야?
어, 네가 하고 다니는 거예요, 원래.
네.
원래 그런 직업이에요.
어, 투표 못한다고 왜 말 안 해줬어, 여러분?
다 잡아먹으면 이김.
<laughs>
<laughs>
그, 원래 당하면서 배우는 게임.
근데 바보처럼 그걸 다 불었네, 내가.
건, 할 수 있음. 건띠만 할 수 있음.
재밌었어? 난 혜신이 잡아먹은 걸로 만족해.
아, 이제 그거예요. 야,
덜, 이제 오, 오리 일.
아니, 동현 여친 죽이고 먼저,
근데 이거 오리가 일 킬 하면 끝난 거 아닌가?
동현 여친을 먼저 죽여야 돼요.
그럴걸요?
오리가 만약에 한 명 더 있으면 yasuri님이 오리일걸요, 아마?
아, 맞아. 아, 나 오리 아님.
근데 동현 여친을 죽이고도 게임이 계속되면 둘 중에 조트롤 아니면 yasuri님 둘 중에 한 명이 오리예요.
일단 동현 여친님을 날려야 돼. 아, 오케이.
안녕, 동현
안녕.
근데 떡기님 이래놓고 오리면
여친. 아, 저 아니죠, 트롤님.
아, 뭔지는 아는데. <laughs>
이 레전드 사태인데. 큰일이네.
yasuri님 맞다, 이거 오리.
아, 아니다.
yasuri님 직업 뭐예요?
뭔데?
아, 저 알려드릴 수 없죠. 암살자 있을 수 있어.
<laughs>
야, 떡기니 와봐. 내 그거거든. 자경단이거든.
뻥친다.
자경단이니까 내가, 내가 따줄게. 잘 봐라.
아, 뭐래. <laughs> 진짜 닥쳐줘. 아, 하지 마라, 진짜.
아니, 아니, 자경단이라니까. 이, 아, 봐봐. 기다려봐봐. 내 오면은 바로 목 따서 이기자. 이 캐거 맞지?
어, 어.
아, 니네, 씨. 어, 야, 야, 나 트롤님 아니죠, 잠깐.
니밖에 없어서.
아, 죽었다.
아,
끝났네. 올해가 이겼네.
아, 야, 떡귀 뭐 하냐고.
아,
야, 니 왜 저기 죽는데?
아, 토끼 바보.
아니, 아니, 하는데, 그래, 니가.
아니, 내가, 내가 자경단이라 했잖아.
아, 진짜 웃기네. 왜
야, 내가
근데 나
거기 가까이 있냐고.
자경단이라
아니, 그
아무것도 안 했는데.
했잖아.
트롤을.